네, 안녕하세요. 만건입니다. 안녕하세요. 부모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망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왜, 왜 자꾸 마, <laughs> 왜 자꾸 마, 제, 제 이름을, 제 그렇게 좋나요?
범마입니다. 제 입에 마곰이 붙었나봐요, 마곰.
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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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
<laughs>
네, 여러분, 그럼 바로 시작해. 어, 이거지? 아, 자, 이거는 딱 하잖아요. 그, 그거 알죠? 알 거예요. 네. 딱 하면 밑에 빵! 빵! 왜요? <laughs>
밑에 뭔지 궁금해서 봤더니
자, 자, 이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.
저 없어요. <laughs>
어,
찌떼야. 아, 예!
너 없고. 아, 아, 같이 나눠서 하죠. 네. 자, 전 이거.
네?
아, 일단 통과. 아닌가? 아니네. <laughs> 자, 님 어디?
아니에요.
님 어디? 님 어디? 님은 어디?
아니, 이거 있잖아요. 이렇게 계속 설치해가지고 이렇게 밑에 떨어뜨리는 사람이 생긴 거예요.
아! 야.
예! 죽었다! 아!
아, 아, 어, 스탑, 스탑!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.
맞아요.
뭐, 뭐, 뭔 소리예요?
우리 죽는다네. <laughs>
아니잖아요, 보세요.
저 렉 걸려 죽었어요.
그럼 이렇게 터져서 죽잖아요, 저희.
죄송합니다. <laughs> 다시 깔까요?
네, 다시 깔으세요. 여러분, 다시 깔고 올게요. 빨리, 다시 깔게요.
바이바이.
알라이, 아이, 야오, 죄송합니다. 네, 여러분, 보빠님이 까셨답니다. 차카짱, 차카짱. 그냥 여기 어디야?
어, 다시 나 방송 찍고 있었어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럼 딱 그때 쓰시고.
어.
라라라, 천대, 어, 나 챙겨왔어. 천대, 아, 저거! <laughs> 하지마, 하지마.
그치!
아, 자, 준비, 시작!
뭐? 어디 할 것입니까?
라라. 어, 저요? 아니, stop, stop, stop! 저는, 음, 여기 할 거예요.
네. 어, 어.
아, 왜, 왜 깨요? 그래요, 저 여기 할, 여기 할게요.
아, 죄송. <laughs> 아이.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아니요, 캐는 게 아니고.
아니. <laughs> 이거 그냥 전부 다 깡인데요. 밑에 다 용암 있는데요.
그래요? 자, 시작.
뭐야? 아, 저희 죽는다고요. 이러면 렉 걸려서.
아! 나 살려줘! <laughs> 아, 나 살려줘!
<laughs> 저기요? 저기요? 편집해, 편집해, 빨리. 편집해!
<laughs> 하지마, 안 돼.
잘 있어라.
아, 라라라. 어. <laughs>
네, 이번 판은 웃음이 빵빵 나오는 판이었습니다.
어! 아! <laughs>
<laughs> 왜요? 어, 어, 어.
이미까지 갑자기 피브이피로 바뀌다. 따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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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딴딴. 허이야 허이야 야야야야 허이야 허이야. 아, 이게 왜 이래?
뭐요? 저요?
응?
<laughs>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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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부끄.
같이 몸이 합체되게?
어. <laughs> 없애다 없애다 없애다.
음.
자, 몰라. 그냥 시작하자. 자, 여기 안에 있는 걸 갖고 가면 될 거야.
자, 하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
뭐야? 어떻게 한 거야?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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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오, 보내, 코, 내구성, 내구성, 뭐야?
이렇게 이거, 응? 다 챙겨?
응? 내구성, 내구성, 뭐야, 이게?
아닌데. 아, 몰라. 다 챙기자.
내구성 무한? 보,
냐냐냐냐냐.
뭐 이게 뭐가 다 들어가 있어? 황금사과도 보고, 이것도 보고, 이것도 보고.
자, 다 입어. 일단 입는 건 입어.
네? 입었어요.
그래. 들어.
전 경찰을 하겠습니다.
에이! 어, 이거 경찰이야?
아니요. 몰라요.
전 똥을 하겠습니다.
자, 이 밑에 뭐가 <laughs>
이거 피브이피 경기장인데요. 피브이피, 피브이피. 절로 갑시다. 나 따라와.
아, 저희 싸우는 건 아니에요.
그러니까 나 따라오라고.
아이, 냥냥. 아이, 이거 편집해.
취향.
에이, 재밌다.
재밌죠? 재밌죠?
네, 정말 재밌군요. 음.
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자,
피브이비 하드.
아타, 다, 하장!
핫도. 하장?
영왕. 내 집 여기, 아, 뭔, 뭔, 뭔 소리야. 어, 내가 이거 안 돼. 아, stop, stop, stop. 님, 일단은 저희 방식으로 하죠.
네? 아.
으아! 어. <laughs> 자, 일단은 일로 와보세요, 일로. 피브이, 피브이, 에스, 어쩌고 저쩌고.
아! 사랑해요, 브이피피피.
자, 저희 방식으로 하죠. 네.
네?
저는 빨간 팀 할까요? 안.
마음대로.
자, 이걸로 먼저 싸웁니다, 여기서. 네. 어. 이 필요 없어. 가자. 아, 여기 있는 거 뭐 챙기시려면 챙겨주셔도 돼요.
아, 나, 나, 네?
자, 올라오세요. 올라오시고, 여기에서 일단은 저희 이거 갖고 싸우는 겁니다. 준비 시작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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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땡양양양. 어?
야야야야! 스슥. 뭐지?
응?
노생겨.
네? 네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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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빠!
으아! 죄송합니다.
깡!
아, 나빠! 죄송합니다.
깡!
거제, 이씨. 야, 임마!
깡!
어?
오!
여기에서 해? 어? 잘 가.
깡! 깡! 깡!
잘 가, 잘 가, 잘 가!
깡! 깡!
잘 가! 잘 가! 아, 칼 어디 있었어?
칼 왜 안 가지고 오세요?
칼, 칼 없었는데?
있었는데?
아, 진짜?
네, 마검 아니에요. 내구성 하나예요.
아, 진짜?
네. <laughs> 여기 있잖아요.
<laughs> 아, 됐다. 아!
<laughs>
이런! 아, 다시 가야 됐네. 죄송합니다. 진, 정말로 죄송합니다.
네, 정말로 죄송합니다. 정말 미친 사람 같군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주 죄송합니다. 하나 뗐지?
어, 왜 때려?
아이, 아이, 사과. 아이, 사과 아파서.
사과?
아이, 사과, 사과 아파서야.
사과?
자, 아, 아, 건강, 방, 강, 강, 강.
네.
<laughs> 아까 반은 무효입니다. 다시 준비, 고! 아야야야야야야. 야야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디 계세요?
안녕하세요. 난 황금 사과 버프가 있다네.
음. 어, 나도 먹어야지. 황금 사과가 왜 보지 되죠?
데미지가 안 있는데?
그래서 어쩔래, 임마. 어쩔래? 아, 안 때려줘.
데미지가 안 달아요, 사람. 뭐야, 이게? 이거 사기 아닙니까? 보! 보 일짜리로 때린다! 야도! 다이아! <laughs> 저기요, 이거 데미지가.
아! 역전! 전세 역전!
<laughs> 저희 안 죽는데요?
<coughs> 왜 튀어? 뭐 먹어 먹지 마! 어디가?
<laughs>
음, 응? 넌 나한테 탕탕탕.
지금 마법 꺼내고 있죠?
이거 과자야. 아니야.
갑자기 슬쩍 비킨 도망가는데.
아니야. 아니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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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잠시만, 저거 왜 이렇게!
응? 어, 뭔 소리야. 너 안 죽었잖아.
저기 아까 때린 거 왜 이렇게 피가 뭐야? 피 뭐? 아이, 도끼잖아!
응, 내 도끼야. 왜 그래?
아, 뭔 소리야. 사기치지 마세요.
아, 아니야.
님 사기치지 마시라고요.
어, 내가 꺼낸 건데.
아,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.
어? 아니, 꺼낸 건데 왜 이렇게 약해?
그러니까 꺼낸 거잖아요.
할라, 할라,
알랄라!
할라, 아, 오지마, 저리 가.
알랄라!
저리 가라고!
가라고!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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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가라고!
맞다.
넌 나 이기지 못했어. 넌 나 이기지 못.
이때다!
아!
아, 너무 세!
<laughs>
<laughs>
맛있죠. <laughs>
님, 뭐 이랬어요, 그거?
어, 맛있죠. 저 이거, 이것도
응.
맛있죠.
음.
음, 맛있죠.
<laughs> 미쳤어, 저 사람.
점프, 점프. 맛있죠, 맛있죠, 맛있죠. 내 점프 두 칸이나 내 임마. 점프. 맛있죠. 그 매비탈인데요? 저기요.
네. 너무, 너무 미쳐가지고.
야!
빨리 나오세요. 딴판 합시다. 여기 이 판 안 끝납니다. 아까 그래서 저기 안에 상자에 쓰라고.
갑옷 다 벗고!
뭐? 빨간 거?
갑옷 다 벗어, 임마!
때려봐도 돼요?
아, 아, 진짜. 갑옷 벗으라고.
갑옷 벗으라고.
아, 벗으라고, 갑옷.
알겠다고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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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황금 사과 맛있게 먹고!
<laughs> 냠냠냠냠. 냠냠냠냠.
준비!
아!
시작!
아, 진짜 마고.
이겼다!
저 아니에요.
<laughs>
미쳤나요?
알랄랄랄라 룰루랄랄리 하야 히야 히야 저야 요야 아야 저 응 응 응 응 응 하야 야야야야야야야 어디 계셔 냥냥냥냥냥 뭘 꺼내 냥냥냥냥 어 뭐지?
엄마. 어?
다야 자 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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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따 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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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야 따야 자.
아, 그만하라고요. 그만하라고 했죠. 그만하라고요.
아, 밀치기 왜 이렇게 세, 임마.
아, 뭔 소리야.
나 죽여봐봐!
네! 죽여볼게요!
죽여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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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죽였어요!
안돼! 내 거야! 먹지 마!
뭐?
먹지 마! 먹지 마! 먹지 마! 먹지 마! 먹지 먹지 마! 아, 나 죽이지 마, 이제. 이제는 죽이지 마! 아, 왜 죽여? 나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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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쁘다.
저 죽일 거잖아요, 나중에 또.
안 죽일게요, 안 죽일게요. 죄송해요, 안 죽일게요. 아, 갑옷 벗으라고!
네? 뭐, 뭐 먹으시라고요?
갑옷 벗으라고!
네? 어?
네?
난 쭈쭈 빠빠야! 어? <laughs>
네, 이렇게 웃음소리로 끝나겠군요, 여러분.
나 쭈쭈 빠빠야! 나 쭈쭈 빠빠야!
<laughs> 어. 야, 야, 하지마.
야!
너, 뭐.
야!
어? 난 원래 가는 미니미까 이만
야, 보가 뭐가 그렇게 좋아?
<laughs>
황금사과 그만 먹어!
싫어.
황금 사과 작작 먹어!
싫어.
안 먹어?
오케이.
음, 진짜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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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나는야 바다의 왕자.
저 어디 갔어?
서울에 부산에 죽음에.
집 구경하고 계시네.
어떻게 알았지? 내 걸 어떻게 맞춰봤지? 강도다! 강도다! 강도다!
하야야! 하야야!
죄송합니다. 응? 나 원래 미친놈이니까.
뭔, 뭔 몰래 미친놈이야. <laughs> 난 원래 마카놈이니까 가사 틀리고 아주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<coughs> 짤랄랄랄랄랄. 어, 나 어떻게 나가요? 갇혔어요. 음... 아야야, 아야야, 아야 했죠. 민간이 아야 했죠. 아야 했죠. <laughs> 잘 오세요. 자, 이제 인사 마무리. 으흠, 으흠, 으흠. 여러분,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
네, 무셨습니다.
<laughs> 여러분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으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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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흠.
미친 사람!
원펀맨 짜자 원펀맨 뛰어 다시 다시 파스타 파파파파파파 원펀맨.
미친 사람!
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. 그러면 여러분 안녕.
아예! 너 다 피하고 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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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피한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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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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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안녕, 그럼 안녕, 여러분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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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안녕. 쟤 나갔다 오는 거야. <laughs> 자, 여러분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